안녕하십니까, 한독모터스 강북전시장 최은섭 과장입니다. 오늘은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를 갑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올렸던 일 시리즈 이제 단종된다는 이제 마지막 물량 영상 올렸었는데요. 그 모델이 끝나고 이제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가 드디어 풀 체인지가 곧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전교육을 받으러 이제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 가서 차량을 직접 보고 체험도 해보고 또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고객님들한테도 교육 영상을 같이 좀 보면서 일 시리즈랑 이 시리즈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소개해드리고자 카메라 켰습니다. 지금 집에서 가는 데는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 아, 비가 와서 너무 아쉽네요. 오늘 탄 차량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에프 팔십이 엠포 컴피티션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또 영업사원은 어떤 차를 타고 다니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이 차를 타고 다닙니다. 제가 굉장히 사랑하고 아끼는 차량이고 타고 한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시죠. 아, 머네요. 드라이빙 센터가 얼마 전에 리뉴얼 했는데 오늘 여기서 일 시리즈, 이 시리즈 풀 체인지 재밌게 한번 교육 받아보겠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여러분들 생소한 모델이시겠지만 요번에 신형 모델에 이이팔이라는 라인업이 추가됐습니다. 차량에 탑승했습니다. Operating system 나인으로 바뀌었고요. 자, 핸들 왼쪽을 보시면 이제 반자율주행이 들어갔습니다. Driving Assistant Plus. 일 시리즈랑 이 시리즈에 이 옵션이 들어간 거는 아주 아주 좋은 기능인 것 같고요. Surround view도 있습니다. 야, 이거 옵션이 완전 완전 혜자네요.
자, 이 시리즈를 먼저 타게 됐는데요. 일단 라인업은 이제 이십 엔진, 그리고 이십팔 엔진, 엠 삼십오 엔진, 이렇게 세 가지의 엔진 라인업이 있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이십팔 엔진인데 이십 엔진은 이백사 마력, 이십팔 엔진은 이백사십오 마력, 그리고 삼십오 엔진은 삼백십칠 마력입니다. 이렇게 지금 마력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이십 엔진은 제로 빼기 칠 초, 이십팔은 육 초, 일 초나 줄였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엔진은 뭐였더라? 많은 분들께서 이제 이십 엔진으로도 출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느끼셨던 분들이 이십팔 엔진을 선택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이십 엔진은 전륜 베이스, 이십팔이랑 삼십오 엔진은 xDrive로 나온다고 합니다. 아, 지금 실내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해졌고, 어, 센터 fascia도 보시면은 기존에는 되게 답답했었는데 훨씬 더 개방되어 있는 느낌, 그리고 물리 버튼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쪽이 훨씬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해주고 있어요. 어, 공조기 같은 경우도 심플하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비엠더블유가 이제 실내 인테리어에서 가, 가져가고 있는 이 디자인인 것 같은데, 어, 에어 벤트도 굉장히 이뻐졌고요. 이 오른쪽 위에 대시보드를 보시면 대시보드가 지금 삼색선으로 이렇게 비엠더블유 나는 M이다. 이 스티치가 또 굉장히 실내 고급스러움을 좀 강조해주고 스포티한 느낌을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스티어링 휠의 반응은 기존 차량보다 훨씬 더 민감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을 돌렸을 때 감도가 기존 차량보다 훨씬 더 가벼워졌습니다. 내가 원하고자 하는 곳을 이 핸들이 먼저 반응을 해주는 느낌이에요. 차량의 승차감도 기존보다 훨씬 더 소프트해진 것 같은데 이 고속주행할 때에는 또 반대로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삼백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어, 느낌 좋습니다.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예, 엑셀링.
차량 주변에서 쭉.
자, 우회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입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삼백 미터 앞 이용 목적지.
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저희 도착하신 분들은 잠시만 차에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는 엠 이삼오아이입니다. 제 옆에는 현빈 과장이라고 저희 강북전 시장의 얼굴 마담을 하고 있는, 예, 아주 훈남이고요. 엠 삼십오 아이 탔, 탔는데요. 어, 뒤에 paddle shift가 훨씬 더 길고, 어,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에는. 자. 와, 여러분들 차 이거 정신 나가는데요? 와, 방금 잠깐 밟았는데 진짜 잘 나갑니다. 진짜. 엑스원 엠 삼십오 아이랑 그리고 엑스투 엠 삼십오 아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차가 이제 쿠페다 보니까 훨씬 더 날렵하고 심지어 팝콘도 터집니다. 알피엠이 삼천 이상 올라가면 배기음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되게 경... 지금 이 차량은 이제 듀얼 클러치 미션, 디씨티라고 하는 미션이 들어가 있는데 칠 단입니다. 칠 단. 변속이 될 때마다 이렇게 몸이 한 번씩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서도 확실히 운전의 재미를 좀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와, 엄청 잘 나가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아, 변속할 때마다 뱅 사운드가 어, 버블 사운드. 엑셀에서 발을 떼는 순간 버블 사운드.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와, 와, 야, 좋습니다. 버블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는 살짝 아쉬운데. 와, 좋습니다. 아주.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Downshift. 어, downshift 반응 좋아요.
잠시 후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오케이. 와, 좋습니다.
칠 킬로미터 앞
자, 기어를 이제 변속을 할 때 이 알피엠을 최대로 사용을 하고 변속을 해줘야 될 때 타이밍, 그걸 계기판에서 알려줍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삼 단 미션 한번 놔보고 사 단 미션으로 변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쭉 게이지 올라오면서 upshift, 게이지 올라오면서 upshift. 아, 이게 아주 기가 막힌 재미적인 요소인 것 같아요. 야, 차량의 사운드, 성능, 반응, 서스펜션, 감도 다 좋습니다. 자, 코너링 한번. 아, 좋습니다. 바깥쪽으로 하나도 안 쏠리고 아주 부드러운 코너링.
가까이로 시작해요.
가격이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가격만 괜찮다고 하면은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이 차는. 앞으로 차를 만약에 바꾸시거나 어, 다른 차량으로 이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 이 비엠더블유의 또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 가격이 잘, 잘만 나오면 진짜 잘 팔릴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아, 아주 훌륭합니다. 지금까지는 스포츠 모드로 왔었고 퍼스널 모드로 한번 넘어오겠습니다. 퍼스널 모드로 들어오면은 어, 가변배기가 닫힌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운드가 확 줄어들고요. 알피엠도 계속 고알피엠을 유지하지 않고 알피엠을 내려주는 모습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반자율주행이 들어가는데 반자율주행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가 엑셀이랑 브레이크 핸들 조향 하고 있지 않고요. 손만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자, 브레이크에서 발 지금 올려놓지 않은 상태고요. 앞차랑 지금 간격을 유지하면서 아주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운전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이제 일상의 영역에서도 좀 편하게 드라이빙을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합리적인 차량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는 어떤 사양으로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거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네, 뭐 하이파이나 뭐 스탠다드 오디오가 들어갈지는 한번 트림에 따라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 킬로미터 좌회전입니다.
그래도 하만카돈 넣어주지 않을까?
아, 요즘 나오고 있는 이 operating system 나인의 가장 큰 아쉬운 점은 여기 center fascia가 좀 아쉽습니다. Center fascia가 스포츠 모드랑 컴포트, 에코를 한 번에 못 바꿔요.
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단속구간
이거 my mode를 눌러서 들어가야 돼요. 이걸 눌러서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줘야 됩니다.
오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합니다.
이거는 살짝 미스. 예. 아, 밟고 싶을 때 스포츠 모드 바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걸 못한다는 조금 아쉬움이 있네요. 뭐 좋다고 아무리 설명해봐야 뭐 경험을 해보시는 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BMW 이거 나오면 한 번씩 꼭 시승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일이공 아이로 탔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여러분들 이거 실내 좀 보세요. 지금 일이공을 타고 있는데요. 어, 확실히 이십팔 엔진이랑 엠 삼십오 엔진보다는 이 퍼포먼스가 뛰어나지는 않지만 이 일상적인 주행에서 편안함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데일리나 아니면은 그 정도의 퍼포먼스가 이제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충분히 어, 이 차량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전 차량도 말씀드렸지만 이 스티어링 휠의 감도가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훨씬 더 일상주행할 때 편하게 좌회전, 우회전, 주차하실 때도 편하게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엑셀의 반응이 이전보다 좋아졌습니다.
오백 미터 앞 오성훈 터널입니다.
미션이 이제 제트에프 팔 단 미션에서 디씨티로 넘어오면서 아무래도 뭐 변속에 대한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차량 엑셀을 밟았을 때 이 느낌이 훨씬 더 반응성이 좋아요. 어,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가속을 하고 싶을 때 바로바로 즉각적인 반응을 해주는 그런 움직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아, 서스펜션 같은 경우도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 뭐 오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칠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지금 새로 나오는 풀 체인지 모델들을 보면 지금 서스펜션의 감도가 기존 차량보다 훨씬 더 소프트해졌어요. 그래서 노면이 고르지 않은 곳을 내가 가더라도 충격을 많이 흡수해주고 운전자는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비엠더블유가 가지고 가는 트렌드의 방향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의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 이전 모델들을 경험하셨던 고객님들께서 지금 새로 나온 모델들을 경험을 해보시면은 아, 승차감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구나 좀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되게 좋아졌어요. 이제 엔트리 엔진에도 마찬가지로 반자율 주행이랑 surround view가 다 들어갑니다. 반자율 주행 들어가고 surround view 들어가고, 엔진 라인업과 상관없이 뭐 편의 사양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이 옵션 같은 경우들은 다 똑같이 좋은 옵션들을 다 넣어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인데 가격이 너무 궁금합니다.
오백 미터 앞 경성훈련원 방면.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한테요? 저한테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교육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지금 현재 시간이 네 시, 오후 네 시 반인데 어, 되게 힘들었네요. 우선은 이번에 새로 나온 일 시리즈, 이 시리즈 디자인이면 디자인, 성능이면 성능, 다 좋아진 것 같습니다. 우선 Iconic Glow가 이제 일 시리즈, 이 시리즈 전부 다 기본 엔트리 모델을 제외한 모든 저기 M 스포츠 이상 trim에서 들어간다고 하고, 전륜 베이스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께서 비엠더블유는 후륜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물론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맞는 말이긴 한데 전륜 베이스라고 해서 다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이제 동력 손실이 그만큼 없기 때문에 더 날렵하고 어, 재밌는 주행 성능을 발휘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한번 시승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타보시고 어, 저한테도 많은 문의 주시면 제가 좋은 서비스, 좋은 조건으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